안녕하세요, 머황입니다. 어제 진행된 한국 시리즈 4차전을 승리하며 결국 KT가 창단 7년 만에 통합 우승에 성공했는데요. 먼저 우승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마지막 경기에는 나서지 못했지만 무엇보다 노장 박경수의 투혼이 가장 빛났었는데요. 매번 호수비로 팀을 살려내고 3차전에서는 결승 홈런까지 치며 팀을 이끌었던 베테랑의 모습에 감동을 받았었는데, 마지막 우승의 순간 부상으로 빠져있던 박경수 선수를 기다리던 팀 동료 전체의 모습은 타팀 팬이었던 저도 눈물이 났었는데요. 그렇게 KT가 통합 우승을 거두는 장면을 한 명의 야구팬으로서 굉장히 흥미롭게 봤었습니다. 하지만 한편으로는 배가 아팠었는데요. KT는 롯데 출신 선수들이 많아 매우 정감이 가던 팀이었습니다. 이번 한국 시리즈 엔트리만 본다 해도 롯데 출신 선수가 8명이 포함되며 상당히 흥미로웠는데요. 그러면서 어제 경기에서 호투를 한 배제성에 2타점 활약을 해줬던 황재균, 도망가는 홈런을 때려낸 신본기, 한국 시리즈 4타점에 빛나는 장성우를 포함해 롯데 출신들이 쏠쏠한 활약을 해주기도 했습니다. 뭔가 당하는 건 두산인데 아픈 건 롯데더군요. 올 시즌을 전체로 봤을 때 KT는 정말 잘했고 1위 결정전부터 보여준 단기전에서의 모습도 정말 멋졌었습니다. 그 와중에 8명의 롯데 출신 선수가 한국 시리즈 무대를 밟아봤고 쏠쏠한 활약을 해주면서 결국 우승까지 거머쥐며 십몇 년을 롯데에서 야구를 하면서 한국 시리즈에는 가본 적도 없는 여러 롯데 선수들과 오랜 기간 한국 시리즈에 나가는 걸 보지 못한 롯데 팬들을 여럿 죽여놨는데요. 거기다 롯데는 두 번의 우승이 있지만 정규 시즌 우승은 한 차례도 없었기에 원년팀에도 불구하고 창단된 지 7년 된 KT가 더 빠르게 통합 우승을 만들어냈다는 사실은 더 롯데 팬들을 가슴 아프게 했습니다. 작년까지 친다면 역시 창단된 지 얼마 안 된 NC도 통합 우승을 이끌어냈습니다. 이런 점들을 생각한다면 롯데는 부끄러운 줄 알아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우승팀의 전력이 된 선수들을 보유하고 있었고 그 후배 선수들이 우승할 때까지 롯데에 있던 베테랑들은 한 번도 한국 시리즈도 못 밟았을 정도로 수십 년간 성적을 내지 못했다는 점을 깊이 새겨넣었으면 좋겠네요. 그리고 이 점들로 인해 롯데가 시즌을 준비하는 마음가짐을 새롭게 제대로 잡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한국 시리즈 우승팀이 나왔다는 건 이제 2021 시즌이 완전히 끝났고 본격적으로 스토브리그가 시작된다는 신호탄이 되는데요. 그렇기에 속속히 들어오는 소식들로 영상을 만들 거리가 많아질 것 같아 기대가 됩니다. 앞으로 진행될 스토브리그에서 롯데 관련 소식을 최대한 빨리 전해드리겠습니다. 올 시즌은 리그 10번째 구단 KT가 마법같은 한 해를 보냈습니다. 올 시즌 KT의 우승길은 타팀 팬이 봐도 너무나도 멋진 행보였고 존경받아 마땅합니다. 다시 한번 KT 위즈의 우승을 축하하고 내년은 롯데가 그 주인공이 되도록 롯데가 꼭 동기부여를 받았으면 좋겠네요. 롯데뿐만 아니라 KBO 전체 팬들에게 올 한 해 동안 야구 보시느라 고생했다는 말을 전하며 오늘 영상 마치겠습니다. 지금까지 머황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롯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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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승리의 롯데 화이팅!